어, 네, 일단 뭐 환희 씨 모두가 알다시피 연기 워낙에 잘 하시고, 그리고 굉장히 어, 저는 사실 환희 씨에 대한 좀 판타지 같은 생각이 있었거든요. 그냥 약간 천상 배우여서 그냥 이렇게 순발력도 좋고 뭔가 짠 하면 짠 하고 나올 것 같은 그런 연기력의 소유자겠구나라고 생각했었는데, 사실 환희 씨 현장에서 대본을 보고 제가 너무 깜짝 놀랐어요.
어, 왜요?
정말 그게 몇 번째 대본이었죠?
아, 그게 첫 번째 대본이었고 나중에 두 번째로 대본을 받았었습니다.
네, 대본을 너무 열심히 계속 이제 연구를 하다 보면 많이 해지게 되는데, 정말 더 이상 이걸 들고 다닐 수 있을까 싶은 대본을 가지고 다니더라고요.
네. 아.
그래서 사실 저는 좀 놀래기도 하면서 반성도 좀 했는데, 예, 정말 열심히 하는 친구구나.
예.
그냥 가지고 있는 게 당연히 크겠죠. 근데 노력이 없이는 없잖아요. 이런 어떤 위치라던가 그런 것들이.
예. 그렇죠.
근데 아, 이 위치나 어떤 이 친구는 본인 것을 본인이 스스로 만든 친구겠구나 싶어서 되게 좀 존경스럽기도 했었고, 현장에서 네, 너무 좋았어요. 근데 이제 다만 아쉬운 건 이제 환희 씨가 감정씬이거나 제가 감정씬이거나 항상 감정씬 <laughs> 위주였어가지고 저희가 너무 좋은데도 같이 셀카 한 장을 못 찍었던 거예요.
네. 네.
그래서 정말 어느덧 이렇게 시간이 지나 보니까 마지막 촬영 날이더라고요.
아.
그래서 이럴 수, 마지막 촬영 날도 사실 감정씬이었는데 이럴 순 없다. 우리 한 장은 찍자. 그래서 네, 그때 사진 딱 한 장 남긴 게 가장 좀 아쉬운 일이었어요.
네. 예. 야, 그만큼 이제 촬영 끝날 때까지 그 감정의 골을 계속 유지하신 거잖아요. 예, 작품을 위해서.
근데 그 유지하지 않으면 이제 제가 이제 힘드니까, 네, 깨지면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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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네.
네, 마지막으로 남기신 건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
<laughs>
<laughs> 예. 그리고 뭐 봄꽃 같은 내 딸 환희 뭐 이런 표현도 하셨어요.
네, 그게 그 사진에 이제 제가 예, 달았던 건데, 그때가 이제 드라마 끝날 때 되니까 봄꽃들이 막 이렇게 폈는데 이렇게 감정씬인데 이렇게 잠깐 텀에 환희 씨를 이렇게 봤는데 너무 반짝반짝한 거예요.
아, 이제 와서, 이제 와서. 예.
사람이 이렇게 반짝반짝하다는 느낌을 언제 받았었는지 잘 모르겠는데, 그래서 아, 정말 내 딸이어서 너무 <laughs> 좋다. 약간 <laughs> 네, 그러면서 썼던 것 같아요.
네, 너무 좋은 시간 보내신 것 같습니다.
네.
그나저나 뭐 연기 천재인 줄 알았더니 노력하는 천재였네요, 환희 씨. 네, 어떻게 대본을 이렇게 넉마로 만들고, 예, 대단하신 것 같습니다.
아, 네. 열심히 보다 보니까 그런 것 같아요.
네.
뭐 소연이 역할 자체가 굉장히 입체적이라서 표현하기에 좀 어, 제 연기력으로 되게 버거울 정도로 너무 어려운 캐릭터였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은 여기서 조금 더 귀여운 면이 나올 수 있을까? 어떻게 하면은 어, 소연이의 약간 순수한 면도 나올 수 있지 않을까? 이렇게 계속해서 소연이에 대해서 <laughs> 연구하다 보니까 이게 자꾸 <laughs> 해지더라고요.
네.
이렇게, 이렇게 안 좋게 대본을 쓰고 싶진 않았는데 어떻게 연구를 하다 보니까 그렇게 된 것 같습니다.
맞습니다. 예.